벽돌이 있어서.
그렇지. 그것까지 들고 들어가야지.
왕 있는 것 봐야 된다. 많이 녹았네.
예. 왕이 야에.
예, 그러고 조금만 있어 보면 알죠, 뭐.
여보 말지 뭐.
그렇죠. 왕이 맞아 떨면 아, 또 올라오는구나.
아, 이거 붙어 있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. <laughs>
아,
여왕이 들어갔을까?
글쎄, 봐야 알지요.
너 안 보여?
이 안에 있으면 좋고 여기 있으면 더 좋고.
그렇지. 거기 있으면
이게 지금 나온 겁니까? 여기서 붙은 겁니까?
분봉 나온 거.
나온 거.
여기서 나온 겁니까?
아니.
다른 데서.
다른 데 그죠? 그러니까 여기서 붙은 거네, 그죠?
예.
나와서 여기 붙은 거네.
예, 예.
이게 안 좋잖아요, 상황이.
음.
그래서 그럼 나도 그래.
야는 봉군이 살아있는 거예요, 얘는.
빈통이 이만큼 타버렸는데
아, 그럼 여기 들어가려고 했나 보다.
갈 데가 없으니까.
예.
이거 받을 때 그 위에 지붕 없는 걸로 이렇게 하셔요?
아니, 저는 이 상태로. 어?
그러니까 여기에 뚜껑 없이.
아, 뚜껑은 달아도 되고.
여왕 들어가는 것 같다. 여왕 안 보인다.
어, 어? 안 보이면 됐어.
붙는 거 보면, 아, 이거 붙는 거 보면 안 해.
안 보이면.
여기 있는 것 같다, 안에.
그거 다
그렇죠.
이거
모이죠, 일로? 밑을 열어야 되나?
안 열려도 됩니다. 이거 나나면 저거.
아, 주변으로 몰리니까.
체리벌 숲은 확실히 좀 멋이 있어.
아, 이것도 알아둬야겠네. 이렇게 나락자루로 했네.
예. 나락자 좀 팔잖아요.
예.
예를 들어서 이 안에 이왕만 있으면 얘들이 다 달라붙거든요.
다 눌러보죠. 예, 옆에.
예. 그래갖고, 아, 그것도 다 데리고 가야 되겠다 싶으면은 이걸 또 다른 거에다 교체를 시키죠.
예.
다 빼고 빼지 말고.
예. 어쨌거나, 붙었나 보다. 일로 옮기는 거 보니까, 예, 여기 있나 봐.
붙었나 봐. 붙네.
여기서 일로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이 안에 들어간 것 같다. 자, 다행히 나무에 올려붙지 않고 옆에 비어있는 벌통으로 옮겨붙어 가지고 털어 담는데 좀 쉬웠네요. 여기는 전국적인 화재가 났던 영덕입니다. 여기 주변이 다 불에 탔지요. 화재가 나서 이렇게 모두 타버린 경상북도 영덕입니다. 그래도 살아남은 벌이니까 잘 되겠죠.